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오늘 살펴볼 무기는 적응형 프레임의 전기 속성 유탄 발사기인 달콤 쌉싸름의 PVE, PVP 추천 특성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달콤 쌉싸름 유탄 발사기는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게 에피소드 망령이죠. 에피소드 망령을 구매하신 상태에서 맹공격을 클리어하면 획득할 수 있게 됩니다. 맹공격도 자, 요 선봉대 공격전에 있는 맹공격 아니고요. 구 맹공격 말고 이번 최후의 도시에 있는 맹공격 구원 요거를 플레이하셔가지고 완료하면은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에피소드 아직 일 막이기 때문에 나중에 추가적으로 여기 에피소드 망령에 그 컨텐츠가 나오잖아요. 그걸 클리어 하셨을 때도 나올 확률이 있어요. 메아리 때는 그렇기 때문에 아마 그럴 확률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지금은 맹공격 구원에서만 나오니까 그걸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토닉 있죠? 예, 토닉을 마시면은 일정 시간 동안은 뭘 파밍이 가능하다던가 그게 되거든. 달콤 쌉싸름을 드랍, 드랍되는, 달콤 쌉싸름이 드랍되는 토닉이 있어요. 그거를 만드신 다음에 먹고, 그 토닉을 먹었을 때는 꼭 여기 있는 맹공격을 하는 게 아니라 뭐 여러 가지 활동도 있잖아. 공겜시든지 던전이든 레이드든지 모든 활동을 통해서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달콤 쌉싸름 토닉을 먹고 맹공격 구원을 하면은 확률이 훨씬 높아지겠죠. 어, 그렇게 하시는 게 이번 파밍의 핵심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예, 그렇게 하게 되는 거고, 나중에 이제 최후 형체가 끝나가지고 요 에피소드 망령에 있는 컨텐츠가 다 못하게 됐을 때는 아마 이게 따로 나올 확률도 있는데 그럴 확률은 거의 없고요. 나중에 그 경위 임무가 나올 거란 말이야. 경위 임무가 최후 형체가 지나면은 경위 로테이션으로 들어가게 되잖아요. 나중에 프론티어가 됐을 때 그거를 클리어함으로써도 요게 나올 확률이 있을 겁니다. 그때가 돼야 아는 거예요. 이건 제가 추측을 하는 거니까 그렇게만 아시면 됩니다. 그래서 현재는 일 막에서는 여기 에피소드 망령에 있는 활동들을 완료를 하거나 아니면 토닉을 달콤 쌉싸름이 나오는 거, 아니면 맹공격 구원 무기가 나오는 거를 먹고 뭔가 활동을 클리어하면은 나옵니다. 그러니까 두 배로 더 많이 파밍하기 위해선 달콤 쌉싸름 물약을 먹고 맹공격 구원을 하는 거예요. 나중에는 뭐 액트 투나 쓰리에서 다른 그 활동들이 나올 때 그걸 해도 되고요. 그게 핵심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무기의 특징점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적응형 프레임의 전기속성 유탄 발사기인데, 이전에도 괜찮은 게 좀 있었지만은 그때는 유탄 발사기가 약하기도 했고, 지금 쓰기에는 강화도 안 돼가지고 좀 애매한 구성이 있어요. 제작이나 강화가 아니면 지금 쓰기가 좀 애매하죠. 그쵸? 특성이 강화가 안 붙으니까. 그런데 지금 하나 나왔습니다. 그리고 특성도 너무 좋아요. 자, 보시면은 여기 이번에 나온 선망의 무기고, 저번에 유탄 발사기 때도 얘기해 드렸지만은 선망의 무기고는 내가 중탄의 선망의 무기고가 딱 들고 있으면은 물리랑 에너지를 한 방씩 탁탁 맞추면은 얘가 재장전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딜 사이클이 계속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재장전이 무지 빠르고, 재장전을 할 때도 다른 무기로 때리기 때문에 어, 충분한 데미지를 줄 수가 있는 거죠. 요거 하나만으로도 요건 파밍할 가치가 충분하고, 이것만 해서는 좀 모르겠죠? 여기 보시면은 미끼와 스위치가 있습니다. 요거랑 요거랑 발동 메커니즘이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결국엔 이걸 발동시키면서 미끼와 스위치 데미지를 최대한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적응형 프레임도 여덟 발이기 때문에 어, 여덟 발까지 늘려가지고 여덟 발 탄을 다 부어줄 수 있다는 특징도 있습니다. 근데 피브이피에서는 약간 애매한 구성인데, 일단은 탄약이 빨리 나가는 투사체 속도가 늘어나는 특성이 없습니다. 어, 충격 증폭기라는 거 아시죠? 예, 그게 없어요. 빨리 발사를 해야 뭐 착탄을 시키든 직격을 시키든, 직격하기도 더 쉽고 그렇게 되는데, 그게 아니기 때문에 애매한 구석이 있다. 그리고 세 번째, 네 번째 특성 중에서 그 수호자를 잡을 때 유리한 특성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많이 애매다, 애매하다 라고 얘기를 드릴 수 있겠어요. 아무튼 이제 피브이에서 아주 좋기 때문에 이거는 파밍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일단 피브이이 추천 특성부터 확인해 볼게요. 자, 요거는 좀 잘 생각해 하셔야 되는데, 유탄 발사기는 중요한 게 투사체 속도가, 투사체 속도가 맞긴 합니다. 근데 요거를 봤을 때 투사체 속도로 인한 직격 데미지의 그 늘어남과 줄어듦은 약간 좀 미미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좀 생각을 잘 해야 됩니다. 제가 그 총열은 강성 발사를 추천을 해드려요. 어, 근데 요거 보시면은 투사체 속도는 늘어나지만 안정성이랑 폭발 반경이 줄어듭니다. 폭발 반경 줄어들기 때문에 이거를 많이 쓰는 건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다른 거를 생각하신다면은, 왜냐면 선망의 무기고가 있기 때문에 조작성이 좀 높은 게 괜찮을 거야. 그럴 경우에는 요거를 쓰시는 게 맞습니다. 빠른 발사는 투사체 속도도 강성보다는 적지만 올라가고 조작성을 십오까지 올려줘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진짜 데미지 일이라도 더 주겠다 하시면은 강성발사로 가시는 게 맞고, 나는 조작성을 빨리 해가지고 딜 사이클 조금이라도, 그러니까 조작성을 올리면은 뭐냐면 집어넣는 속도랑 꺼내드는 속도가 빨라져요. 그렇기 때문에 선망의 무기고를 쓸 때는 그런 게 필요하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 뭘 하든지 여러분들 자유지만 강성 아니면 빠른 발사 두 개 아니면은 나머지는 약간 추천하기 좀 애매합니다. 자, 그렇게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를 설명해 드릴게요. 적응형도 탄창을 늘리면은 여덟 발까지 늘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예전부터 써왔던 거, 예전부터 써왔다기보다는 얼마 안 됐죠. 조금밖에 안 됐어요. 여기 증강 드럼 탄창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를 지금은 할 필요가 없습니다. 왠지 알려드릴게요. 여기는 소형 유탄이 있거든요. 자, 소형 유탄은 폭발 반경까지 줄여줘. <laughs> 그래서 소형 유탄을 하고 여기 걸작에, 아, 걸작이 아니고 이게 전설 무기 개조품을 예비 탄창을 뽑아버리면 여덟 발로 이미 끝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비 탄창은 무조건 넣어줘야 돼요. 어차피 여기 이제 보스용 사양이 없기 때문에 예비 탄창밖에 넣을 게 없거든요. 예비 탄창을 넣고 소형 유탄을 딱 집어넣잖아? 그럼 여덟 발이 돼버려. 끝이야. 증강 드럼 탄창을 넣을 필요가 없겠죠. 이건 재장전 떨어집니다. 물론 재장전은 아무 저게 안 돼요. 우리는 그 선망의 무기고를 쓸 거기 때문에 재장전은 아무 문제가 안 되지만 굳이 이거를 넣을 필요도 없다는 거예요. 어차피 증강 드럼을 넣어도 요거를 넣어야지 여덟 발이 되기 때문에, 예, 증강 드럼만으로는 여덟 발이 안 됩니다. 일곱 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어차피 그럴 거라면, 저걸 넣을 거라면은 드럼 탄창을 전혀 넣을 필요가 없다. 그래서 여기는 만약에 일곱 발로 그냥 쓸 거다 하면 쐐기 수류탄은 가는 게 맞고요. 여덟 발을 쓰신다 하면은 소형 유탄을 하는 게 맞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몇 발을 쏠 거다라는 걸 얘기 그 생각하고 쓰셔야 돼요. 근데 아마 디피에스는 소형 유탄이 더 많을 거예요. 왜냐면 쐐기 수류탄은 직격 데미지를 십이 퍼센트 올려주는 거거든. 근데 요거는 십이 퍼센트잖아요. 최종적인 데미지는 저번에 데스티니 소식에서 삼 퍼센트인가? 뭐 그 정도랬어. 그러니까 별로 그렇게 많이 늘진 않는 거죠. 여덟 발을 다 해봐야 이십사 퍼센트인 겁니다. 아, <laughs> 그렇기 때문에 어, 쐐기 수류탄이 무작정 좋다고는 얘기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이십사 퍼센트이기 때문에 한 발 더 쏘는 것보다 못하잖아. 어, 디피에스 측면에서는 이게 훨씬 좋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냥 산수로 한 거예요, 산수. 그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요거 고정, 선망의 무기고 고정이고, 나머지는 보스에 쓸만한 게 없습니다. 예, 보스전에서 쓸만한 게 전혀 없기 때문에 나머지는 추천드리지 않고, 선망의 무기고 단일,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미끼와 스위치 둘 중에 하나, 이렇게 합쳐서 쓰시면 되는 거예요. 간단하죠? 어, 너무 간단합니다.
어, 다른 거는 생각할 필요가 없어. 그래도 뭐 다른 걸 쓰시겠다면은 공격 특성 중에 직렬 지점, 나는 탄을 빨리 부어서 디피에스를 진짜 짧은 기간 동안 엄청 빨리 하겠다. 직렬 지점 무조건 가시면 되고, 그 다음에 직렬 지점은 근데 다른 속성 할 때, 어, 다른 무기로 이제 보스딜을 할 거 아니야. 정밀결정타를 해야 되니까 자장총, 저격소총 같은 거랑 같이 조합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어, 자장총, 저격소총으로 이랑 같이 조합을 하시면 훨씬 좋게 쓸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폭발적인 빛도 마찬가지로 좋은데 이거는 구슬을 <laughs> 여러분들이 충분히 먹으셔야 되는 겁니다. 아, 아래 나오는 구슬이 충분히 쌓여 있어야 되는 거예요. 최대 칠 스택, 이게 폭빛 아마 강화가 칠 스택까지일 겁니다. 그러니까 칠 스택을 사용하고 또 구슬을 먹고 해야 되기 때문에 귀찮아가지고 안 쓰게 되는데, 이거 데미지 증가량도 높고 하니까 일단은 요것도 고려를 할 수는 있습니다. 고려만 하시는 거예요. 나머지는 뭐, 뭐 충격 피드백 같은 것도 있는데 요거는 혼자만 썼을 때 이거를 쓰면 될 것 같지만, 어, 미키와 스위치나 이런 것보다 이게 셀까는 디피에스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어, 그렇습니다. 나머지는 좀 애매해요. 뭐 잡졸잡이용으로 쓸 거면 요거 선망의 무기고 말고 다른 걸 쓰셔도 되고, 그 다음에 잡졸로 쓸 거면은 사륙의 기록이나 뭐 화음 같은 걸 쓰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잡졸 잡을 때는 아무거나 써도 돼요. 그리고 걸작은 조작성이나, 왜 조작성은 요거를 위해서 쓰는 거예요. 선망의 무기고 아까 조작성에 대한 얘기는 충분히 해드렸습니다. 아니면 투사체 속도 둘 중에 하나를 하시는 게 최고입니다. 아시겠죠? 조작성 아니면 투사체 속도 둘 중에 하나를 가시는 거예요. 아까랑 똑같아. 총열 말한 거랑 똑같죠? <laughs> 네, 투사체 속도를 가거나 조작성을 가라. 네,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리면은 총열은 자, 강성 발사, 그 다음에 조작성도 같이 챙기려면 투사체 속도랑 조작성 같이 올라오는 빠른 발사 둘 중에 하나가 진짜 좋은 선택이고요. 두 번째는 예, 증강드럼 필요 없다고 했습니다. 나는 여덟 발을 쏘고 싶어 그러면 소형 유탄, 그리고 아니라면 쐐기 수류탄입니다. 이건 일곱 발입니다. 일곱 발, 여덟 발. 아시겠죠? 소형 아니면 쐐기인데 일곱 발, 여덟 발이고 그냥 디피에스는 소형 유탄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예, 계산 약간 해본 겁니다. 그냥 내 머릿속에 그냥 뇌피셜 계산을 한 거예요. 소형 유탄이 조금 더 디피에스는 좋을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다른 거 볼 필요 없이 선망의 무기고로 가시고, 네 번째는 미끼와 스위치를 가시면 됩니다. 이것도 아까 여기 얘기 드렸죠? 직렬 지점, 폭발적인 빛 이런 것도 이제 보스 딜에 괜찮습니다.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다른 겁니다. 그리고 잡졸 잡을 때는 뭐 선, 사륙의 기록 정도로 쓰시면 되고, 나머지는 뭐 아무거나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걸작은 조작성이나 투사체 속도, 뭐 재장전도 고려해 볼 수 있는데 요거는 재장전을 사용 안 할 거 아니에요. 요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재장전은 약간 후순위. 어, 천순, 처음 그 추천하는 거는, 맨 처음 추천하는 거는 조작이나 투사체 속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피브이피를 볼게요. 너 피브이피는 폭반이랑 투사체 같이 올리는 게 좋아. 그래가지고 그냥 찍을게요. 네, 빠른 발사. 빠른 발사 하면은 조작성까지 올라갑니다. 뭐 조작성을 굳이 유탄 발사기 챙길 필요는 없지만은, 어, 조준하고 쏘면은 아무래도 좀 올바르게 날아가니까 그냥 무줌샷 하는 것보다는, 자, 그러니까 훨씬 좋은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능력치를 보시면 되는데요. 저는 고속탄약 아니면은 고폭탄 포신을 쓸 것 같습니다. 폭발 반경이랑 투사체 속도만 보시면 돼요. 조작성 좀 따, 까먹지 않고 그런 것만 보시면 되니까, 이렇게 딱 봤을 때, 어, 고속탄약 아니면 고폭탄 포신인데 저는 이제 폭발 반경을 좀 더 늘려줄 거고, 그 다음에 걸작을 투사체 속도를 올려버리면은 십이 올라가니까 오십오까지 가는 겁니다. 폭발 반경 육십에 투사체 속도 오십오까지 가는 거예요. 세 번째랑 네 번째가 애매한데 세 번째는 고를 게 없습니다. 그럼 굳이 하자면 가차 없음? 아니면은 영속적 움직임. 네 번째는 진짜 할 게 없는데 사륙의 기용 아니면은 화음 둘 중에 하나를 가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아, 고를 게 없어 진짜로. 의미가 없는 것들이에요. 자, 아무튼 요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 살펴봤는데요. 피브이에서 보스딜을 하기에는 상당히 좋은 유탄 발사기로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기 속성 유탄 발사기가 예전에 쓰던 게 있더라도 여러분들이 그냥 파밍을 해서 사용해 보시는 걸 강력 추천하는 것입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봅시다. 바이바이.